안녕하세요. 이번 수업 시간에는 투자 유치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서를 기존에 많이 쓰셨는데요. 투자 유치 사업계획서랑 기존 사업계획서랑은 양식이 다릅니다. 어떤 것을 어필해야 되는지 이번 시간에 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기업이 되기 위한 포인트들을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서 기존에 많이 쓰셨을 텐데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주요하게 작용할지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정부 지원 사업, 뭐 예비 창업 패키지나 이런 다양한 경진대회 사업계획서를 많이 써보셨을 텐데요. 아이알용 사업계획서는 미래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투자 검토 보고서에서 검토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단순히 이제 아이알 피칭에서는 조금 짧게 사업계획서를 보내고 처음에 하고요. 나중에 조금 더 구체적인 자료들을 요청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회사 소개, 사업 소개, 사업 전략, 운영 계획들 이런 것들이 투자 검토 보고서에 다시 들어갔을 때는 경영진 및 인력 구성의 특징들을 파악을 하고 시장성, 기술성, 그리고 재무 및 수익성, 그리고 위험, 리스크를 판별을 해야겠죠. 그리고 투자 조건도 같이 살펴보게 됩니다. 피칭을 하실 때 주요 요소를 보시면은 피칭 시간마다 조금씩 이제 어, 데모 데이마다 뭐 아이알 기회마다 피칭 시간을 다르게 주는데요. 뭐 십오 분 주실 때도 있고 뭐 오 분도 있고, 그리고 최초에 여러분들이 잠깐 이제 투자자를 네트워킹 파티 때 만났을 때는 거의 엘리베이터 피칭에 가까운 피칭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이 전체에서 가장 다 똑같이 공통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은 시장의 문제점, 그리고 그걸 어떻게 내가 해결할 것인지, 그리고 이 문제점들은 사실 어 그냥 단순히 개선, 조, 상황을 좀 더 개선시킨다? 라는 것보다는 그 시장에 이런 애로사항이 있다라는 관점이 들어갔을 때 더 와닿습니다. 저희가 인터넷 이제 기술의 발달이 너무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지금 이미 포지 핸드폰을 쓰다가 파이브지를 썼을 때 굳이 파이브지까지 필요하느냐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이미 포지의 사람들의 그 생활 습관은 머물러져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냥 더 좋은 거, 그냥 더 편한 거라고 얘기를 했, 했을 때 와닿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이 있고요. 진짜 근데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해결하고자 한다라는 중심으로 이런 고통을, 이런 불편함이 많다. 그런 것들의 주된 것들은 시간이 너무 많이 든다. 우리가 불필요한 작업에 시간이 드는 것. 그리고 절차가 복잡하다. 그리고 아니면은 직접 하기에 뭔가 이제 부대 비용이 많이 든다. 시간과 돈을 절약해 줄 수 있는 그 시간과 돈에 관련된 체력과 관련된 문제들을 해결을 해주면 어, 더 이제 나은 솔루션을 제시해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 아까 설명드렸던 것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면 포지에서 파이브지가 됐을 때 제가 파이브지 핸드폰을 팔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파이브지가 소비자한테 더 나은 환경을 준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소비자가 내가 뭐 영상이 똑 뭐 일 분 동안 말하는 거를 이 분에, 아, 그러니까 이 분 동안 말하는 걸 일 분에 압축해서 들을 것도 아니고 다운로드 속도가 지금 포지에서도 충분히 되기 때문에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서 개선점이 아니라 진짜 아, 다운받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아, 힘들어서 쓰리지는 못 쓰겠다. 엘티이도 힘들다. 뭐 이런 단계까지 끌어가야 그 다음 단계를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선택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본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주어진다. 오 분으로 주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이것들을 어, 어떻게 할 수 있는 기술이 있고 경쟁력이 있고 그 어떤 모델로 해서 어떤 팀원들과 이것들을 이루어낼 것인지, 팀들을 이제 사업계획서 쓰실 때 아이알 하실 때 팀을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가 아이디어가 좋으니까 어, 기술, 무조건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 그거를 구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힘듭니다. 물론 외주를 줄 수도 있고 다양하게 뭐 다른 옵션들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그거 그렇게 외주를 주려면은 외주를 줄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외주를 프로세스를 어떻게 진행할 거다. 뭐 이제 배워가지고 그런 것들을 일일이 그러니까 프로, 기술자 프로그래머한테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설명을 할 수 없는 대표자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역량들 때문에 프로그래머까지 기술력까지 갖춘, 갖춘 팀원들을 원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자본이 한계가 있잖아요. 만약에 그걸 외주를 주고 프로그램을 계속 업데이트해야 되고 했을 때 그런 예산에 대한 부족함을 팀원이 메꿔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뭐 그냥 간단하게 뭐 이천만 원 인건비를 지급하는 사람이 다섯 명이 팀원이 같이 올 한 해 어, 우리 자, 월급 안 받고 해보겠다라고 하면 일억의 자본을 가지고 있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누군가가 같이 함께 해줄 팀원을 찾는 것도 여러분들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즈니스 모델과 이제 그런 비즈, 어, 이게 어떻게 작동할 것인가를 오 분 피칭 때까지는 요, 요 포인트를 중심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칠 분 피칭으로 넘어갔을 때는 이제 아이알이니까 왜 투자를 해야 되느냐까지 들어가야 되죠. 만약 시간이 짧으면 이런 거는 이제 질문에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에 들어오거나 투자자를 따로 미팅했을 때 그럼 투자 받으시면 뭐 할 거예요? 라고 질문을 받으시겠죠. 시간이 많이 짧은 피칭의 경우에는. 근데 투자를 이제 좀 칠 분 정도 이상으로 넘어가면 우리가 앞으로 로드맵이 어떠니까 투자를 해주세요를 피칭 덱에 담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하시고, 그리고 십오 분 피칭이 되면 또 중요하신 게, 음, 십오 분 동안 설명을 하는데 그 아이템을 설명하는 것보다 다른 그 상황적인 설명을 하느라고 십오 분을 다 들었는데도 아이템을 모르거나 아니면 아이템을 나중에 이제 뭐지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많은 시간을 설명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간단한 요약, 우리 사업이 어떤 거다라는 간단한 얘기를 하시고 그걸 다시 풀어나가시는 형태로 설명을 해주시면 인지를 하고 듣기 때문에 더 그 뒤에 설명들이 구구절절한 설명들이 더 구체적으로 와닿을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사업들의 이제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하셔서 어떤 것들을 중심으로 전달을 할 것인지 준비 그 아이알 피칭 덱을 만드실 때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칭 덱을 이제 실제 피칭을 하실 때는 이제 초기 기업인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팀을 가지고 있고 어떤 시장이 있고 어떤 제품과 서비스를 갈 것이다를 중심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중기 기업이 갈수록 재무, 회수 방안까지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장 검증이 이제 끝나, 그러니까 어느 정도 된 단계, 뭐 마켓컬리가 피칭을 하는데 계속 시장이 있다라고 설명을 할 필요가 없죠. 증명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그 부분보다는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식으로 재무를 신경을 쓸 거고 실제 회수는 투자한 돈을 어떻게 회수를 해주겠다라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투자를 받으시려면 성장 가능성이 있는 투자자에게 설명, 성, 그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문제를 발견한 창업자, 그리고 기존에는 유사한 아이템들을 할 것 같으면 굳이 여기에 투자를 할 필요가 없겠죠. 성, 뭐 유사한 경쟁자들이 많은 상태에서 이 사업이 갑자기 성장할 가능성은, 이 사업만 갑자기 성장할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새로운 문제가 주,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현실화시키는 실행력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창업자들을 좀 이제 그래서 초기부터 계속 만나서 의지를 보여달, 보여주시는 게 좋다라고 하는 게 어느 단계가 됐을 때 뭐 이제 처음 의지가 꺾이기도 하고요. 중간에 투자를 했는데 빠져나가는 창업자도 있거든요. 그럼 투자자로서는 엄청난 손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는, 일부는 투자자들이 오히려 너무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은 이제 그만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이 아직 모르, 이걸 못 알아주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스탑한 케이스도 없지는 않습니다. 근데 대다수는 그걸 처음부터 계획하고 투자를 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기를 하지 않고 얼마나 끝까지 이 사업을 끌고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설득과 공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설득은 그냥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바로 이해가 되는 그 정도의 설득이고요. 구구절절이 이해를 못하는 투자자한테 계속 설명을 집요하게 한, 하는 설득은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좀 더 공감할 수 있는 사례나 스토리텔링을 넣어서 조금 더 공감을 끌어낼 수 있는 것들이 좋고요. 만약에 뭐 이제 남자 투자, 남자 심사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경우에 여자 사, 여자 아이템에 대해서 공감을 못 하실 경우에는 뭐 따님이나 뭐 자녀분, 뭐 그 뭐죠, 부모님, 어머님 뭐 이런 케이스를 또 들어서 설명을 하셔서 조금 더 한 단계 걸쳤지만 여러분들의 가족이 이런 문제가 있다라고 설명을 하시는 방법들도 있고요. 반려동물을 키워주지, 뭐 저번에 한번 또 그런 분도 계셨어요. 심사를 갔는데 자기는 털 알러지가 있어서 애완동물을 너무 싫어하신다고 하시는 분이 계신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은 그냥 관심이 없으세요. 그런 분들도 설득을 그 심사 자리에서는 해야 되잖아요. 물론 내가 개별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창업자들, 어, 투자자를 만났을 때는 맞는 투자자를 찾아가시면 되고요. 근데 맞는 투자자가 아닌 경우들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보편적인 스토리텔링으로 끌어나가시면 좋습니다. 그랬을 때는 그분은 싫어하지만 반려동물 시장이 크고 있는 건 현실이기 때문에 반려동물의 성장 규모 등을 성-, 설명을 하면서 조금 더 설득을, 이해를, 이해도를 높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계속 투자자가 만나고 싶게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발표를 하시는 분 따로 이제 이 디자이너 분들이 뭐 예쁘게 잘 만드니까 디자이너 분들한테 아이알 자료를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랬을 경우 발표자의 그런 그 진심을 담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발표자가 디자인은 나중에 디자이너가 다듬어 주더라도 발표자가 직접 어떤 것들을 진심으로 어필하고 싶은지 관심을 가지, 관점을 가지고 만드시고요. 그리고 공부를 투자자가 어떤 질문을 할지 모르잖아요. 설명은 최대한 진짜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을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제 질문 큐 앤 에이 세션에 들어가면 투자자가 공, 어려운 질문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큐 앤 에이를 미리 준비를 하셔서 다 이제 공부를 하셔가지고 가셔야 되고 실제 그것에 대해서 대비가 돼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접근하셔야 되는데요. 지나친 겸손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잘난 척이 아닌 자신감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명확히 내가 아 이런 이런 걸 해봤기 때문에 이런 자신감이 있고 앞으로 이런 걸 할 수 있겠다라는 것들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뭐 투자자를 무시하는 용어나 뭐 투자자의 투자자의 특징을 파악을 하고 미팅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경쟁사를 너무 언급한다거나 뭐 부정적인 용어를 사용하시거나 하는 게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심을 하셔서 그리고 그 아이알 자료에 들어갈 때 말을 하실 때도 국내 최초, 세계 최초 이, 뭐 이런 거 표현을 쓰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격받기 딱 좋거든요. 시장 조사를 제대로 안 했을 경우가 많다, 많다라는 것을 인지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보기에선 최초 같지만 유사한 사업이 벌써 이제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이 시장을 봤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십 년 전에 나왔다가 망한 사업이야 라는 게 머릿속에 있는데 창업자들이 그 망했기 때문에 기록이 없으니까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국내 최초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저희는 뭐라고 말씀을 드리겠어요? 아, 그거 벌써 십 년 전에 망한 사업이에요. 그런 십 년 전에 망했던 것들의 관, 그러면 문제점을 찾아서 다시 보완을 해서 준비를 하세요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시장, 물론 이게 시장 환경이 바뀌어서 잘 될 수도 있어요. 그 아이템이. 근데 그거에 대한 근거를 들어야 되는 거죠. 기존 사업은 왜 망했을까? 십 년 전 같으면 그래요. 십 년 전 같으면 시장이 많이 바뀌어서 오히려 그때는 안 됐는데 지금은 될 수 있는 명분들이 훨씬 많지만 뭐 작년에 망한 사업도 있고 재작년에 망한 사업들도 저희는 다 알고 있거든요. 심사를 많이 다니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은 표현을 그냥 피하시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경쟁사에 대해서 많이 인지하고 있는 어떤 질문이 나와도 대답할 수 있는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업 기밀이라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저희 회사 비밀입니다. 어, 그래서 특허가 내용이 어떻게 되어 했는데 그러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게 보안 때문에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걸 모르는데 어떻게 투자를 하겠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서 알려드릴 수 없다는 게 아니라 아, 그 보편 타당한 수준에서 알려주셔야 돼요. 어떤 기술이다. 기술에 구체적으로 작동하는 방식까지 뭐 물어본다고 해서 그 뭐지 투자자가 당장 그거를 갖다 쓰기에는 되게 뭐죠? 아이알 피칭에서는 되게 단편적인 정보가 왔다 가고 시간이 짧기 때문에 정말로 뭐 거기서 하나하나 다 설명하실 게 아니잖아요. 그랬을 때 좀 러프하게라도 설명을 드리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투자자의 이해도를 높이는 게 좋고요. 그리고 사실과 의견을 혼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투자 유치 받으시면 뭐 하실 거예요? 라고 했는데 글쎄요, 그냥 아, 그 뭐지 직원들 월급 주려고요. 뭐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를 하시면은 어, 이 사람은 투자를 받을 받아서 크게 상 뭐 쓸 데가 없는 거 아닌가? 이걸 제대로 사용할까라는, 어쨌든 돈을 주는 입장에서는 투자 금액을 어떻게 쓸지가 제일 궁금하죠. 그래서 잘 쓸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어필을 하셔야 되고, 구체적으로 내가 지금 뭐 이런 개발을 하고 있는데 지금 개발자가 뭐 지금 인건비가 얼마가 더 나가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뭐가 더 필요하고 뭐 어떤 기, 장비가 필요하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뭐 인공지능 투자를 뭐 천억을 받고 백억을 받고 십억을 받고 할 때는 그것에 그걸 받아서 어떻게 시너지가 나는지 그런 계획이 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막연히 아, 투자 돈 있으면 좋죠 이런 식으로 발표하시면 안 되고 그것도 꼼꼼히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제 이 짧은 시간에 많은 정보를 담아야 되는 게 투자 아이알인데 너무 막 이렇게 스티브 잡스 피칭하듯이 뭐 한, 한 화면에 한 글자 띄워놓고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도, 도움이 안 됩니다. 정보가 전달되지 않기 때문이죠. 투자자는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어 하고요. 실제 이제 눈이 말하는 속도보다 다섯 배 정도 빠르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설명은 포인트 위주로 하지만 그 투자자는 이 피칭 덱을 읽을 수 있게끔 필요한 정보를 같이 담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계속 제가 이 fundraising을 할 때 시간이 어 바로 즉흥적으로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린 것이 이런 절차가 있기 때문인데요. 딜 소싱을 사전 검토하는데 일주일에서 삼 년까지 걸립니다. 왜냐하면 이 창업자들이 투자 단계가 우리가 투자할 단계가 되었는지까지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많은 기업들도 초기에 아, 미, 막 미팅하고 왔다고 투자자 미팅을 했다고 되게 좋아하세요. 근데 그거는 미팅, 말 그대로 미팅이고 투자를 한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투자자가 어, 되게 좋은 아이템이라고 했어요 라고 했을 때 좋은 아이템을 키워나가서 그걸 증, 실행력을 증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느려지면 삼 년까지도 걸리고 삼 년 이후에는 사실 삼 년 동안 한 가지 사업을 했는데 결과가 없다라고 하면 투자 대상에서 아예 벗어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이알 시간을 가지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아이알을 바탕으로 심사역들이 투자 검토 보고서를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실사를 하고 투자금 납입하고 사후 관리하고 이런데 이렇게까지 최소 뭐 육 개월, 빨라도 삼 개월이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실사했을 때 공격을 받으시는 분들도 이 중간중간 단계에서 다 스톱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실사를 위해서 자금도 좀 더 투명하게 관리를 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엔젤 투자자는 여기 앞에서 조금 달라진 게 투자심의위원회가 생략됐다라는 것을, 왜냐하면 개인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논의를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프로세스는 어쨌든 비교 비슷한데 그것들을 엔젤 투자자 개인들이 보통 하게 된다라는 거고요. 그랬을 때 투심위, 투자심의위원회를 어, 볼 때 담당 심사역이 자기가 이제 어, 나는 이런 심사, 아, 이런 기업을 제가 좋다라고 해서 가져왔고요. 제가 투자 심사 보고서를 쓴다고 했잖아요. 보고서를 분석하다 보니 이런 이런 것 같습니다라고 심사역이 의견을 개진을 하고요. 그러면은 의결권을 가지고 있는 투심위원이 이렇게 아, 이, 이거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결정을 하고, 그다음에 대표 이사가 최종 결정을 같이 하게 되죠. 그랬을 때 이 주요 포인트들은 회사의 경쟁력, 시장의 규모 및 성장성 등 다양한 것들을 보게 되고요. 투자 검토 보고서에는 뭐 기업 현황, 재무 분석, 시장 분석, 사업 분석, 여러 가지 리스크 분석, 그리고 이런 투자를 했을 때 어떻게 회수할 수 있을 건지 투자 개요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 어떤 사업을 도대체 좋게 보는 거예요? 이것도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특허 기술평가 비교표, 중소기업청에서 제공한 기술평가 비교표를 보면은 지금 제가 일부만 적어놨는데 더, 다, 더 많은 항목들이 있고요. 특허 등록이 돼 있는 것이 특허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것보다 더 좋은 등급을 받고요. 유사 기술을 보유, 보유하고 있는 업체가 너무 많다. 다른 회사들도 다 할 수 있다. 그러면 점수를 별로 못 받습니다. 근데 아, 내가 경쟁사가 이미 있어서 사업을 못한다라고 얘기하실 필요가 없는 게 한두 개 내외 세네 개까지도 A, B 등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기술 인력을 중요시 보는데 기술 인력이 자꾸 이직을 하면 안 되겠죠. 우리 기술을 빼갈 확률도 높아지고 그리고 그런 안정성, 프로그램의 안정성도 낮아지기 때문에 기술 인력 이직률도 삼 퍼센트 미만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것들을 살펴보아야 되고요. 뿐만 아니라 씨이오를 포함한 경영진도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노사분규가 발생을 했는지, 어, 이거는 뭐 스타트업의 경우에는 노사분규가 많진 않죠. 최근 일 년의 종업원의 이직률이 높은지 낮은지, 지금 이 퍼센트 미만을 A 등급으로 보고요. 오 퍼센트 미만, 팔 퍼센트 미만, 만, 이 종, 직원들이 이직을 많이 할수록 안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 자금에 다른 용도를 쓰진 않았는지, 대표자의 지분이 어떻게 돼 있는지, 그런 것들이 다, 그리고 임직원의 지분 참여도가 높은지도 살펴봅니다. 대표자 지분이 오십일 퍼센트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대표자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냐를 보거든요. 근데 지분이 너무, 여기 뒤에서 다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씨이오 지분이 칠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는 어, 나중에 이제 투자가 일어나면서 조금씩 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이렇게 다른 엔젤 투자를 받아서 지분을 주더라도 오십일 퍼센트 이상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향후 경영권 확보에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오십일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추진하는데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다고 봐서 이상적으로 보고요. 나머지는 다 문제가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표이사 지분이 백 퍼센트인 경우에도 그렇고 지분이 너무 낮아도, 그리고 소액주주가 너무 많아도 이들의 의사를 관리하고 그 방향성을 잡는 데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류상 지분과 실제 지분, 이거는 뭐 서류상과 실제와 다른 것들은 어떤 것이 돼도 투자자들 뭐 자본이 되든 무엇이 돼도 사실은 좋아하지 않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회사 문제가 발, 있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일치시키는 게 좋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참여를 하지 않는 외부 이해관계자가 너무 많다. 이것도 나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 특성이 기술 기업인데 기술 이사가 지분이 낮다. 그러면 기술 책임자가 회사를 떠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불안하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기술력이 단데 기술력을 가진 사람이 나간다. 그러면 이 회사는 어, 지속 가능할까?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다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투자자가 이제 계약서, 여러분들 이 계약서는 사실 실제 투자가 일어났을 때는 전문가 자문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다 체크하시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방식에 따른 투자 수단의 내용, 경영에 관한 상황, 그리고 투자금 회수 방법, 주요 고려 대상, 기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들어가는데요. 이거는 꼭 자문을 받으시길 바라고요. 관련한 정보들은 여기 한국벤처투자 사이트나 더브이씨 점 케이알에서 여러분들이 투자자의 특징들, 어떤 펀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기존에 어떤 기업들이 투자를 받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 시, 뭐지? 요즘 인터넷에 정보가 워낙 많잖아요. 여러분들이 뜻만 있다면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자료들을 제가 설명드린 키워드들을 중심으로 찾아서 스스로 더 이제 발전된 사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투자 유치 전략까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 생태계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부터 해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받을 수 있는 팁도 알려드렸는데요. 많이 고민해 보시고 적용하셔서 좋은 투자까지 이루어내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